첫 번째 모닝PICK, 노인 사각지대입니다.
네, 노인 사각지대라는 말은 경제적인 피해를 보고 있거나 혹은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는 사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초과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노인 10명 가운데 4명은 빈곤층일 정도로 굉장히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이제 그 노인들이 고령에도 어떻게 해서든 이런 상황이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 또 투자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니까요. 투자 사기가 또 기승을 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다가 정보 격차도 좀 심각해서 휴대폰 사용에 서툴거나 금융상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각종 사기 범죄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경제적인 불안감 그리고 디지털 정보에 좀 민감하지 못한 이런 부분 때문에 사기를 더 쉽게 당한다 이런 얘기인데 실제로 피해 사례가 어떤 게 있습니까?
저도 뭐 비슷한 경험이 있고요. 과거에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이 홀로 계실 때 각종 사기를 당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네.
특히 과거에는 다단계 판매 사기 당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거든요. 뭐 의료기기를 판매한다, 갑자기 뭐 전화를 걸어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한다, 이러면 오래 산다, 이런 거에 속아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거든요. 또 휴대폰 안내 문자를 클릭했다가 노후자금 마련한 걸 통째로 날리는 일종의 스미싱 범죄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이 범죄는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에다가 최근에 또 다른 트렌드가 생겨난 게 ELS 같은 주식 금융상품에 투자하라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주식 리딩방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수익 고배당 해준다 이러면서 주식 리딩방에 들어가는 가입비 비싸게 받고 난 다음에 나중에 사기를 치는 이런 수법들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부동산 투자 사기, 이것도 굉장히 많다고 하던데요.
지금 65세 이상 인구의 베이비붐 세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편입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노인 인구가 급증하고 있기도 한데요. 근데 예전보다는 조금 경제적으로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 노후 자금을 어떻게 불릴까 이런 투자에 또 관심이 많으니까 이걸 역으로 이용하는 사기 범죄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매월 임대 수익을 보장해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분양형 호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에 투자하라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소유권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나중에 사기를 당해도 뭐 소유권이 없으니까 그냥 돈만 날리는 경우가 적지 않고요. 오히려 거액의 대출을 받도록 또 유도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 1,000만 원 투자하시면 나중에 한 매월 100만 원씩 수익 남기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를 1,000만 원 정도 하고 나머지는 대출금을 떠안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이 노후의 빚더미에 올라앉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기 범죄가 늘어나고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이러는데 이런 노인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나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현재로서는 정부의 대책이 좀 부족한 게 현실인데요. 사기를 당해도 금전적 보상을 받기가 조금 어려운 구조입니다. 또 그렇다 하더라도 사기범을 상대로 해서 소송을 건다 하더라도 사기범이 나보다 훨씬 더 잘 뛰거나 잘 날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런 일들에 대해서 대비를 미리 다 한다는 거죠.
네.
결국 소송을 해도 뭐 변호사비만 날리거나 아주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고 난 뒤에 보상도 못 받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회가 고령화 속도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 역할을 좀 잘 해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국가적 차원에서 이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 정부는 국가 전체를 바라보니까 일종의 제도적 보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좀 지자체들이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의 경우에는 금융상품을 안내하는 교육을 한다거나 아니면 사기 예방 교육 같은 것들을 시켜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부 지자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꽤 많은 지자체가 또 하고 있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사기를 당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뭐 보상을 해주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미리 지자체나 아주 소규모 단위에서 노인들을 상대로 해서 이런 사기 예방 교육 같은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시켜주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같이 예금 금리가 떨어지는 요 시기가 사기꾼들이 기승을 부릴 만한 시기입니다.
네.
이 높은 금리를 미끼로 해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또 막 활기를 칠 것 같거든요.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